코로나19 레몬 챌린지에 참여합니다. 레몬 챌린지. 우선 코로나19에서는 개인위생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깨끗이 손을 씻는 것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레몬이 비타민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 코로나19의 면역력이 대단히 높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이 행사가 준비되었고요. 그래서 지금부터 이 레몬을 먹겠습니다. 참 맛있게 생겼습니다. 아, 깨끗입니다. 시지만은 몸에 좋다니까 끝까지 먹겠습니다. 코로나19 사태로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고 있는 모든 분들에게 코로나19의 19의 의미를 담고 19만 원을 사랑의 열매에 기부합니다. 다음은 레몬 챌린지에 동참할 3명의 후보들을 추천합니다. 우선 기존에 당 경험이, 정치 경험이 있는 송파을의 배현진 후보, 그리고 나머지 두 분은 정치 신인입니다. 저희 같은 지역구 서초갑의 윤희숙 후보, 그리고 광진갑의 김병민 후보를 추천합니다.